모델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standard 밀리미터 IPT 작성, 그리고 이제 XY 평면이라고 말했죠. 따라서 2D 스케치 시작, XY 평면 가신 다음에 두 점 직사각형으로 0,0에서 1사분면으로 빼줍니다. 그러면 가로가 70, 세로가 69. 치수 누르신 다음에 요선은 70이고요. 휠 버튼으로 크기 조절 가능합니다. 69. 그 다음에 EXC 누르신 다음에 하면 치수 옮기실 수가 있거든요. 치수 배치는 웬만하면 <clears throat> 도면이랑 똑같이 해주시는 게 나중에 확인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8파이 드릴로 뚫을 이제 원 중심을 지나는 중심선을 그려볼 건데요. 따라서 이렇게 중심선을 그어야겠죠. 그래서 일단 선을 누르신 다음에 두 개의 선을 그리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선 기준으로 이제 보면 요선 밑에 고정되어 있죠. 따라서 4 더하기 10 더하기 21 하면 35죠. 35라는 치수 입력하면 여기 고정될 겁니다. 35. 그 다음에 요것도 위에 보면 요선 기준으로 지금 이 선 기준으로 35라는 치수 기입하면 여기도 고정이 되겠죠. 됐죠? EXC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블록 설정해서 두 개의 선 클릭해 주시고 구성선으로 바꿔 주십니다. 그 다음에 두 개의 중심선을 지나는 이렇게 원을 그려야겠죠. 따라서 원 누르신 다음에 교차점에 원의 중심 놓고요. 그 다음에 치수는 무조건 8파입니다. 따라서 치수는 8파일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선 기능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4분의 3원 그리고 직선, 직선, 4분의 3원 그리고 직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직선, 원, 직선, 직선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선 4분의 3원, 4분의 원 그릴 때는 좌클릭 누른 상태에서 원 그려주려고 하면 됩니다.
선, 직선, 좌클릭 누른 상태에서 원 그려주시고요. 됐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한번 하나하나 고정시켜 봅시다. 요선 밑에 선 고정시켰으니까 4라는 치수 기입하면 요선 고정될 겁니다. 치수 4. 그 다음에 63이라는 치수 기입하면 요 위에 선도 고정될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선은 요 선이랑 지금 동일선이기 때문에 동일선상 구속조건 이용해서 구속시켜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선 고정했으니까 3이라는 치수 기입하면 요 선 고정될 겁니다. 그리고 요 선 고정했으니까 63이라는 치수 기입하면 요 선도 고정이 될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요 위에 일단 요 원이 일단 파이가 15니까 지름이 15잖아요. 따라서 지름, 이 반지름이니까 지름이 15면 반지름 7.5죠. 7.5로 해주시고요. 치수 됐죠. 요거 할 때 이 원의 중심 좌표 좌클릭으로 누른 상태에서 옮길 수 있거든요. 일단 이런 식으로 일단 옮겨 놓겠습니다. 여기도 좌클릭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옮겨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위에부터 맞춰볼까요? 위에 원의 중심이 일단 중심선의 일치 구속 조건으로 일치시켜 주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 원의 중심이 요 선 기준으로 6이라는 치수 기입해 줍니다. 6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 처음 끝점까지 길이가 2니까 2라는 치수도 기입하겠습니다. 2 됐죠? 이 상태에서 일단 14니까 이 선과 이 선 기준이 14니까 원의 지름도 14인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반지름은 7이겠죠. 따라서 7로 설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시작점에서 끝점까지 길이가 7이죠. 7 설정해 줍니다. 됐죠? 그럼 다 고정이 됐죠? 그리고 한번 치수 확인해 볼까요? 당연히 14 뜰 겁니다. 연계 치수 하라고 뜰 건데 그냥 승인해 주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치수 확인하실 때 편하기 때문에 치수는 웬만하면 도면에 있는 치수는 모두 기입해 주시면 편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요거는 이제 모따기가 아니에요. 따라서 처음과 시작점 7 입력해 주시고요. 끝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점, 끝점이죠. 7이죠. 잠시만요. 7로 해주시고, 이러면 일단 되돌리고요. 먼저 여기부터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7로 맞춰주신 다음에 이렇게 되면 그냥 지워주세요. 지워주시는 게 제일 편하거든요. 그냥 요 선을 그러니까 그냥 고정이 된 거기 때문에 그냥 다시 그려주시는 게 편합니다. 아무렇게나. 그 다음에 쓸데없는 부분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처음부터 다시 해보겠습니다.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7이고요. 요 점과 요 점 사이의 거리가 7. 만약에 치수가 고정돼 가지고 안 그려진다고 하면 그 부분을 다시 지운 다음에 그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맞춰볼까요? 일단 원의 중심이 중심선에 일치하고요. 됐죠? 그 다음 반지름이 8이니까 반지름 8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 원의 중심이 2선 기준으로 3.5라는 치수를 먹이면 위치가 고정이 될 것 같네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맞춰봅시다. 원의 중심을 일단 이 밑에 선 기준으로 10이라는 치수 먹이고요.
그 다음에 요선 기준으로 11이라는 치수 기입하면 이 원도 고정이 되겠네요. 원의 중심좌표 고정하고 반지름 기입하면 위치가 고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일단 수평 구속 조건, 요 선이 요 선의 일직선으로 일치하기 때문에 수평 구속 조건으로 일치시켜 주시고요. 그 다음에 EXC 누르신 다음에 치수 조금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똑같이 요 중심점이 요 선 기준으로 10이라는 치수 기입하면 고정이 될 것 같네요. 됐죠. 그리고 만약에 요 밑에 여기가 고정이 안 됐거든요. 그 부분은 어떻게 고정을 시키냐면 이 수평, 이 끝점이 이 원의 중심이랑 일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직 구속 조건으로 구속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는 수평 구속 조건으로 이렇게 됐죠. 그러면 다 고정이 됐고, 이제 못깎기랑 모따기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보면 일단 못깎기 R6으로 돼 있죠. 그래서 못깎기로 바꿔주시고 6mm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시 없고 지시 없는 R은 2기 때문에 이 부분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지시가 없기 때문에 다 2로 해줍니다. 한 곳, 두 곳, 두 곳, 세 곳, 네 곳. 됐죠? 그 다음에 그리고 다 됐죠. 못깎기랑 모따기 부분은 만약에 안 돼 있으면, 한 곳이라도 제대로 안 돼 있으면 실격이라서 여러분들이 못깎기랑 모따기는 확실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외곽선은 다 그렸고요. 내부선은 똑같습니다. 내부선도 이런 식으로 저는 그릴 것 같아요. 직선, 원, 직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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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직선, 직선 이런 식으로 그린 다음에 치수를 맞춰줄 것 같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좌클릭 누른 상태에서 원 그리면 그려진다 했습니다. 2분의 1 원.
선 같은 거는 웬만하면 못 따기를 위해서 한 선이면 좋거든요. 따라서 한 선으로 연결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 잠시만요. 됐죠? 그 다음 하나하나 또 맞춰보도록 합시다. 일단 원의 중심 좌표가 일단 중심선에 5라고 있네요. 5고 63이란 치수를 뒤로 보내겠습니다. 좀 나중에 치수 확인을 위해서. 그 다음에 요선 기준으로 요 끝선이 15니까 15 치수 입력하면 고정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요 선은 요 중심선 저희 고정했잖아요. 16.5라는 치수 기입하면 여기 고정되겠네요. 16.5. 16이니까 더블 클릭하시면 치수 변경 가능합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한번 봅시다. 그 다음 2선 고정했으니까 40이란 치수 기입하면 여기도 고정이 될 거고요. 그림이 조금 많이 이상해지니까 요건 나중에 합시다. 컨트롤 Z면 되돌릴 수 있어요. 그 상태에서 먼저 원부터 해볼까요? 원부터. 원의 중심이 중심선에 일치하니까 일치 구속 조건을 이렇게 일치시켜 주시고요. 됐죠? 그 다음에 하나하나 맞춰봅시다. 원의 중심이 이 두 개의 원이랑 일직선을 일치하니까 수평 구속 조건으로 일치시켜 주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11이잖아요. 여기 11이기 때문에 원의 지름도 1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따라서 반지름은 5.5죠. 됐죠? 하나하나 맞춰지고 있죠. 그 다음에 여기도 5.5라고 돼 있기 때문에 일단 5.5로 맞춰주시고요. 5.5 됐죠? 이 상태에서 일단 지금 보면 요 선이랑 요 선 중심선 사이 거리가 3이죠? 3 기입하겠습니다. 됐죠?
다 점차 맞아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원의 끝점이 이 중심선에 일치하기 때문에 잠시만요. 이거를 그러면 일단 저는 이렇게 그릴 것 같아요. 일단 EXC 누르신 다음에 다시 그리겠습니다. 이 호 부분 지워준 다음에 이 상태에서 선을 반원을 먼저 그리고요. 반원을 그리고 직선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됐죠? 이 상태에서 5.5 치수 다시 기입하고요. 5.5 됐죠? 그 다음에 3 기입돼 있고, 그 다음에 5라는 치수만 기입해주면 고정이 되겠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40이라는 치수 기입하겠습니다. 40. 됐죠? 다 고정이 됐죠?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선이랑 요 선이랑 지금 일직선이기 때문에 동일선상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요 선이랑 요 선 일치시켜주면 끝납니다. 그 다음 이제 못깎기랑 모따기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R6으로 6mm로 못깎기를 세 곳입니까? 어디입니까? 한 곳, 두 곳, 세 곳. 맞죠? 따라서 못깎기 6mm로 한 곳, 두 곳, 세 곳. 됐죠? 그 다음에 도시 없는 지시 없는 안은 E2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 다 지워볼게요. 이제 R2로는 여기 한 곳, 여기 두 곳 해야 되죠. 따라서 2로 바꿔주신 다음에 한 곳, 두 곳. 됐죠? 그 다음에 이제 못깎기랑 모따기는 다 한 것 같아요. 맞죠? 그러면 2D 스케치는 일단 완료했습니다. 여기서 돌출하시면 되는데요. 돌출은 구도를 Shift랑 휠 버튼 누른 상태에서 하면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요걸로 설정해 주셔도 되고요. 잠시만요.
좀 약간 요런 구도가 편하더라고요. 따라서 3D 모형 돌출 가셔도 되고요. 이 상태에서 키보드 E 바로 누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3D 모형 돌출, 그 다음에 전체 프로파일 설정, 반전. 반전해야지 스케치가 보이잖아요. 그 다음에 높이 얼마입니까? 21이죠. 따라서 21 플러스. 가운데 구멍 관통이죠. 따라서 가운데 프로파일 선택, 반전, 전체 관통, 절단 플러스. 그 다음에 이 가운데가 지금 비어 있다는 건 잘려 있다는 겁니다. 즉 안쪽 부분이 몇 밀리만큼 잘려 있는 거예요? 4mm. 그래서 안쪽 프로파일 선택하고 전체 관통 풀어주신 다음에 10mm를 4mm로 바꿔주시고 절단 플러스. 그 다음 마지막 부분도 여기가 지금 비어 있다는 것은 5mm로 잘려 있다는 겁니다. 이 끝부분 자체가 5mm로 잘려 있다는 거고요. 반전 5mm, 절단 플러스 취소 누르면 이렇게 지금 다 3D 모형은 됐고요. 만약에 이 단면도를 보고 싶으시면 view로 들어가신 다음에 반단면도 있죠. 요 면을 클릭해 주시고 이 중간 선까지 가시면, 그리고 밑면도를 보시면 지금 그림이랑 똑같이 생긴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EXC 눌러주시고 이렇게 지금 1번 도면 모델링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